아, 에스에프나인. 네.
네. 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트윗 센세이션.
둘, 센세이션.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네.
자, 우리 한 분씩 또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네, 글로벌돌 다워요.
팬분들이 너무 많이 오셨기 때문에, 예.
네. 네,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무대에 복귀한 에스에프나인 인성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리더 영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휘영입니다. 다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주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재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에프나인 태양입니다.
네.
아, 네.
아우, 정말. 아우, 일단 키들이 엄청 크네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예.
<laughs> 죄송하다고요?
아니, 뭐, 내가 낳은 것도 아닌데 나한테 감사할 거 부모님한테 감사하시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알피엠이라는 노래를 들었는데요.
예.
올 여름에 나온 곡인데 이번에 짐승돌이라는 타이틀을 얻으셨어요. 예.
짐승돌이요. 예.
컨셉이 저돌 섹시라고.
네.
예. 저돌 섹시는 어떤 겁니까?
네, 일단 저희가 오늘은 사실 저희가 데뷔한 지 삼 주년 되는 날이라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옷을 좀 캐주얼하게 입었는데
네. 네.
네.
원래 방송 활동할 때는 조금 노출과 함께 네, 조금 좀 저돌적이다라고 표현을 해주셔서 뭔가 이게 파워풀한 퍼포먼스와 무대 의상이 좀 한몫하지 않았나.
네. 오, 노출. 예. 네, 어. 네. 네네. 네, 어.
아.
그럼 혹시 그 포인트 안무, 뭔가 저돌적인 안무가 있나요?
어, 저돌적일까 잘 모르겠는데 저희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알피엠 엔진 춤이라고.
예. 네. 네네. 어, 엔진춤, 예.
네, 엔진, 엔진을 만들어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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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대드릴까요? 네. 자, 한번 해보세요.
아, 아니요.
네.
네.
네, 여기서 알피엠, 알피엠 하면서 네, 엔진,
야, 네.
그 계기판이 움직이는
네, 엔진 게이지를
어, 예.
아.
알피엠 올라가는 그걸 표현한 거군요.
네, 알피엠 올라가는 거를 알피엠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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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군요.
맞습니다. 아, 아주 저돌 섹시 아주 보여줬습니다.
네. 저돌적이라기보다는 좀 섬세해 보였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그럼 이제 날씨가 추워지는데 계속 노출을 끌고 가나요?
어, 사실 저희가 어떻게 노출을 막 이렇게 뭔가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네네.
네.
앨범 컨셉에 맞춰서
네.
아.
조금 해봤는데 팬분들께서 좋아해 주셔가지고 네, 다음 앨범 컨셉에도 우리 판타지 분들이 좋아하시는
네네.
네.
컨셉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렇죠.
네.
예.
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요.
네, 좋습니다.
네. 뭐 팬들이 좋아하면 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또, 예, 끌고 와줘야죠.
네. 자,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 짐승돌 에스에프나인의 노래 한 곡을 더 들어볼 텐데요.
네.
어떤 곡을 준비하셨나요?
남, 저기, 남창희 씨도 팬들이 좋아하면 노출합니까?
예, 노출합니다. 저는 예, 예, 저는 뭐, 뭐 싹 다 벗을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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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정하시고요. 예, 진정, 예. 아, 그럼 방송을 하차하셔야 되잖아요.
아니 왜, 왜 하차를 해요? 예.
싹 다 벗고 계속 하겠다.
아니 안 하죠, 그거는.
<laughs> 말도 안 되죠.
예.
네.
원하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자 어떤 노래를 불러주실 건가요?
네, 다음은 어, 질렀어라는 곡인데요.
어.
질렀어. 예.
네, 어, 멋있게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에스에프나인의 질렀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